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파머럽입니다. 오늘은 마늘하고 양파 우리 친환경 영양분도 주고 방제도 하고 그러려고 나와 있어요. 되게 추웠거든요, 지난주만 해도. 오늘은 되게 날씨도 따뜻하고 좋네요. 작업해 볼게요. 적양파 너무 튼실해요. 이거 다 제가 심은 건데 너무 잘 자랐죠. 아까 멘토님이 난 거도 있고 안 난 거도 있고 뭐야 그랬는데 전 만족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가느다란 거는 흰양파. 올해 흰양파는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요, 사실은. 모종 자체도 늦게 심었고요. 또 이제 워낙 어린애를 한겨울에 파종했었거든요. 차이가 확연하게 납니다. 안토시아닌 많은 적양파 많이 먹으면 되죠. 오늘 지금 11월에 심었죠, 선생님. 이거 심어놓은 마늘하고 양파 방제하고 영양분 줄 거거든요. 여기는 마늘을 이렇게 끝까지 심어놨어요. 이건 마늘인데요. 선생님, 이거 마늘 저기 보시면 끝이 노래서 지금 방제하고 그거 하는 거예요?
네.
영양분 주는 거?
네.
왜 이렇게 노랗게 됐어요, 끝이?
칼슘 부족.
아, 칼슘이 부족하면 이 끝이 다 이렇게 되는구나. 아, 진짜 다 그러네요.
네.
그럼 이맘때 안 주면은 애들이 제대로 성장 못 하겠어요.
성장을 못하지.
아, 급하게 우리도 또 영양분 줘야 되겠다. 진짜 노래 보인다. 그러면은 마늘하고 똑같이 요 끝부분이 노래졌죠. 보이시죠? 그러니까 지금 영양분을 주고 방제도 해주고 그래야지 양파의 수확이 또 마늘의 수확이 달라지겠죠. 지금 해줄 일은 먼저 잡초 제거 할 겁니다. 여기 이제 겨울 동안에 비닐 터널을 씌워놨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월동을 위해서 왕겨도 뿌려놨는데 그 사이를 비집고 이렇게 잡초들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안을 손을 이렇게 넣어서 잡초를 뽑아줘야 돼서 좀 성가시긴 하네요. 그래도 이렇게 왕겨 해놓고 했기 때문에 잡초가 덜 생긴 거라고 해요. 계속 뽑아줘야죠.
네, 이 줄 하나 다 이제 거의 했는데요. 한 3시간 넘어 걸린 것 같아요. 아, 허리가 아프네요. 저기 끝까지 거의 했어요. 어제 돌풍이 많이 불었는데 오늘 괜찮다가 오후 되니까 또 엄청나게 부네요. 수확한 잡초. 오늘은 농사 힘든 거 다시 세상 깨닫게 하는 시간이네요. 수확한 잡초입니다. 수확한 잡초요. 한광줄입니다. 거기는 냉이도 있고 엔디브도 있고 지난해 심었던 게 날려와서 자라난 것도 있고 그랬어요. 바람 장난 아니다. 빨리 마무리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고농도 웃거름 NK도 질소, 인산은 없고 카리, 칼륨, 고토, 붕소와 든 웃거름 비료를 줘야 돼요. 알라리. 선생님, 마늘하고 양파한테 주는 약이 따로 있나요?
따로 있죠. 오, 흔들어야 돼.
이게 뭐지? 되게 독해 보인다.
이게 새로 나온 신제품인데 모두싹 4종 복합
네, 모두 싹. 이게 그러면 천연, 뭐지? 친환경 비료?
친환경 유기자재.
비료. 이맘때 그러면은 이제 겨울 동안은 자기들이 이제 있다가 지금 영양분 많이 필요할 때인가요?
지금 줘야지.
저울에 달아서 0점 세팅하시고.
그러면 이게 여기 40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여기 가득 따르면 40g 나와야.
네, 적혀 있어요. 볼까요? 칼길인가? 아유, 오버하셨네.
오,
선생님, 이거 20리터죠? 이거 분무기.
네, 26.
여기에 물을 넣고 친환경 우리 유기농 친환경 자재 넣어주고 모두 물까지 헹궈서. 여기 이미 물은 들어가 있는 거네요?
그 다음에 저어줘야지.
네. 약을 골고루 저어줘야 돼요.
원래 처음 써보는 거니까
네.
이제 효과를 봐야지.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네, 이거는 잘 자라게 하는 영양분을 주는 거죠.
병충해 방제도 되고,
아, 돼요. 네.
액비도 되지만
지금 들어있는 게 선생님, 이거 엽면 시비용에서 복합비료, NPK 뭐 이런 거 다 든 거예요.
다 든 거지.
그리고 붕소하고 아연도 좀 들었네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유황이 들어갔다는 거지.
유황은 어떤 역할을 해요?
이제 벌레 잡는 거.
아, 사종 복합비.
복합비니까 얘는 이제
여기 보면 칼슘, 붕소, 아연, 유황.
일종의 뭐냐, 영양제라고 보면 돼.
그쵸. 근데 여기 보면 봐봐요.
방선균 대사물질이라고 적어놨잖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요게 이제,
이건 새빙이다.
요거는 뭐냐, 이게 이제 병원균 잡는 거.
흰가루이, 잿빛, 균핵, 총채, 노균. 사실 가격이 좀 비싼 편이라서 <laughs> 농가에서는 잘 안 쓰지 않나요?
아, 저기 작년에 히트 작품.
아, 그래요? 히트 상품이구나. 뿌려야죠. 너무 춥고 오늘은 힘든데요. 네, 하루 해가 거의 저물었어요. 엽면 시비는 원래 이렇게 해질녘에 해진다고 하니까 괜찮아요.